가계약에 관한 법적 분쟁은 계약의 효력 여부, 계약 조건 불이행, 그리고 계약 취소 등의 문제에서 발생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가계약이 법적으로 유효한지 여부를 먼저 점검하고 가계약서 상에 명시된 조건을 분석하여 상대방의 계약 불이행이나 위반이 있었는지 확인합니다. 만약 가계약이 일방적으로 취소되었거나 이행되지 않았다면 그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나 계약 이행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계약의 조건에 따라 계약이 해제되었을 때 발생할 수 있는 법적 책임이나 피해를 최소화하는 방향으로 대응합니다. 법적 절차를 밟기 전 가계약서의 내용을 신중하게 검토하고 합리적인 협상을 통해 해결 방안을 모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호사는 법적 대응과 협상을 통해 당사자의 권리 보호를 위해 최선의 조치를 취합니다.